오늘의 특검.
김건희 특검은 오늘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과 그 사위인 박성근 전 총리 비서실장을 소환 조사했습니다. 이 회장은 김건희 씨에게 고가의 목걸이를 선물하고 사위의 인사를 청탁한 혐의를 받습니다. 이 회장은 오늘 휠체어를 탄 채 출석했는데요. 취재진의 질문에는 답하지 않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특검에 따르면 이 회장은 진술 거부권 없이 적극적으로 조사에 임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또 특검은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당시 실무자인 국토교통부 서기관에 대해 추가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. 압수수색 대상에서 양평군청은 제외됐고 서기관의 주거지 및 사무실이 압수수색 대상이었습니다. 내란특검은 계엄해제 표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해 강제 수사에 나섰고 추 전 원내대표를 출국 금지시켰습니다. 또 같은 날 조지연 국민의힘 의원은 참고인 신분으로 국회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뤄졌습니다. 특검에 따르면 조 의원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비상계엄 선포 5시간 전에 37초가량 통화했습니다. 조 의원은 그간 이 통화는 계엄과 무관한 통화였다고 주장해왔는데요. 계엄 당시 원내 대변인이었던 조 의원이 추경호 의원과 함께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에 나서지 않고 원내대표실에 머물렀던 만큼 특검은 이 부분을 집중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